에스엔에스에서 접할 수 있는 코인 구매 대행 고액 알바에 지원해서 코인 대리구매를 했다가 보이스피싱 사기나 불법 자금 세탁 범죄의 공범이나 방조범으로 형사처벌될 상황에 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위 마이닝 알바라고 호칭되는 코인 마이닝 가상화폐 대리구매 광고에 혹해 가담했다가 본인 은행 계좌도 지급정지되고 추후 경찰서로부터는 사기방조 피의자로 조사가 필요하다는 연락을 받게 되는 사례들입니다. 광고 방식은 다양할 수 있겠으나 단순 코인 구매 알바, 하루 십 분 투자로 고수익 보장, 재택부업으로 할 수 있는 단기 고수익 알바와 같은 문구를 보고 지원하게 되는 것인데요. 문제는 이러한 글에 속아 모집된 사람들은 결국에는 본인도 모르는 새에 보이스피싱과 같은 금융사기에 이용된 불법 자금 세탁에 기여하게 되는 공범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사기 조직은 정상적인 회사인 것처럼 가장하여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식으로 게시글을 올리지만 실제로는 자기들을 대신해 돈 세탁을 도와줄 가담자들을 모집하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광고에서 보았던 가상화폐 마이닝 알바 또는 코인 구매 대행에 연루되면 생기는 상황에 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코인 마이닝이라는 명목으로 자신들이 보내준 돈으로 가상화폐 구매 대행만 해서 송금해주면 총 매수 금액의 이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를 준다고 듣게 될 것이니 이른바 꿀알바이고 단기간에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유혹이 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코인 거래소 계정이 없는 사람들을 대신해 거래해 준다거나 법인을 대신해 매수해 준다거나 세금 문제로 대리구매를 해주는 것 정도이니 별 문제는 생길 리 없을 것으로 믿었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조직적인 금융사기의 방편으로 활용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이에 연루된 가담자들은 아무리 알바로 알았다고 해도 형사처벌 대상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본인 입장에서는 난 그저 시키는 대로만 했고 오히려 약속받았던 대가도 못 받았고 내 계좌도 정지되었으니 나야말로 피해자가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코인 구매 대행 사건에 연루되신 분들과 상담해보면 정상적인 업체인 줄 알았으며 범죄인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억울함을 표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실무상으로는 이러한 진술만으로는 혐의를 벗기 어려우며 가담 정도나 구매대행 액수에 따라서는 벌금도 아닌 징역형까지도 받게 되는 사례도 드물지 않습니다. 코인을 구매한 뒤 전송해주면 총 거래액의 몇 퍼센트를 수수료로 취득하는 알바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상은 보이스피싱이나 투자사기 조직의 자금 세탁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 가담자의 죄명과 형량 수준은 어떻게 될까요? 가담자에 대해 수사기관에서 적용하는 혐의 죄명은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따라 달라지지만 주로 사기방조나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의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사기방조의 경우라면 사기죄의 형량에서 다소 강경된 수준의 형량이 선고될 수 있는데요. 참고로 사기죄는 십 년 이하의 징역 혹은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규정되어 있기에 법정형 자체가 매우 높은 편에 속합니다. 한편 사건이 검찰로 송치된 뒤 검사가 피의자를 기소하면 이때 피의자에게 적용되는 공소사실 죄명은 전기통신 금융사기 피해 방지 및 피해환급에 관한 특별법 위반이나 그 방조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이스피싱 사기에 관한 특별법 조항이 바로 통신사기 피해환급법이다 보니 막상 기소되어 재판에 넘겨질 때에는 본죄 조항이 공소장에 적시될 수 있습니다.
구매 대행을 했던 기간이나 금액, 횟수가 어느 정도인지 수수료 액수를 면밀히 살펴서 형량을 낮추기 위한 대응을 하셔야 하며 범죄임을 인식하기 어려웠던 사정을 피력해 무혐의 주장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자수하면 무혐의 처분이 나올 수 있을까요? 일단 자수 여부는 수사 진행 상황, 가담자의 구체적 역할과 관여 정도, 피해 규모와 회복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정하셔야 합니다. 형법상 자수 감경 규정에 따라 감형이 가능할 수는 있지만 자수를 한다고 무조건 무혐의가 나온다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수사 초기 단계에서 자신의 행위가 범죄라는 점을 인식하지 못했고 실제로 범죄 조직과의 연결고리가 없었다는 점을 소명한다면 무혐의 처분이 가능해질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수 후 경찰 조사에서의 진술 내용이 향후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중요한 증거로 작용할 수 있기에 변호사의 조력하에 꼼꼼히 준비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다만 코인 마이닝 알바 사건에 있어서는 일단 구매 대행을 해준 이후 계좌가 지급정지되고 나서야 상황 파악을 하고 뒤늦게 아차 싶은 경우가 많은데요. 이 시점이라면 이미 피해자가 어딘가 지역 경찰서에 신고를 하였고 수사기관에서 내 계좌를 거래정지시킨 것이라는 점에서 내가 집 근처 경찰서에 자수를 해보아야 법에서 정하고 있는 실질적인 자수로 평가받지 못하게 되어 감형의 효과를 보지 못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섣불리 결정하기보다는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자수의 시기와 방법을 신중하게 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경찰 조사에 가서 뭐라고 진술해야 유리할까요? 먼저 최초 접촉 경위와 관련해서는 에스엔에스 광고의 구체적인 내용, 모집 과정에서 제시된 업무 내용과 수수료, 상대방의 신원 등을 상세히 진술해야 합니다. 특히 상대방이 합법적인 업체인 것처럼 가장했던 정황이나 정상적인 아르바이트처럼 포장했던 방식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행위가 범죄 행위에 해당한다는 인식이 없었다는 점을 구체적이고 설득력 있게 진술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몰랐다는 식의 진술로는 부족하며 왜 범죄 혹은 불법행위인지 인식하지 못했는지에 대한 합리적인 이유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혐의를 주장하려면 적어도 상대방 업체가 정식 사업자 등록이 된 업체인지 확인하는 과정이 수반되었어야 하는데요. 이러한 절차도 없이 덜컥 상대방의 말을 백 퍼센트 신뢰했다고 주장하는 것은 신빙성이 인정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누가 보더라도 내 상황에서 무언가 수상적인 점을 충분히 인식할 수 있었다고 판단된다면 섣불리 억울함을 호소하는 대응은 지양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계좌가 지급정지 되었다면 해야 할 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언급드린 대로 코인 구매 대행 사건에서는 경찰 연락을 받기 전에 계좌가 먼저 지급정지된다는 점에서 경찰 조사 출석 이전에 범죄 연루 사실을 인지하게 되기 마련입니다. 금융감독원의 지급정지는 해당 계좌가 범죄에 이용되었다고 의심되는 경우 취해지는 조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금융기관에 개설되어 있는 내 명의 모든 계좌에 대한 비대면 거래가 정지되기에 정상적인 금융거래에 불편함을 겪게 되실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지급정지를 해제시키기 위한 방법으로는 은행에 이의 신청부터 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무상 아르바이트 혹은 대출을 목적으로 코인 구매 대행을 진행했고 이후 계좌가 묶인 경우라면 은행에다 지급정지 이의 신청서를 제출하더라도 거래정지가 풀릴 가능성은 극히 희박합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불법 범죄 수익으로 의심되는 자금들이 내 통장을 거쳐 입출금되었다는 점에서 혹시 모를 변수를 고려해서라도 사건 처분 결과가 나오기 이전에는 계좌 지급 정지 상태를 풀어줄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채권 소멸 절차가 끝나고 지급정지 해제가 되기를 기다린다거나 형사사건에서 불송치 무혐의 처분을 이끌어낸 뒤 은행에 사건 처분서를 제출하는 것이 가장 실효성 있는 방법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인 구매 대행 계좌 지급정지 상황에 직면해 당황스러운 입장에 있으시다면 본인이 어떤 식으로 연루된 것인지 파악하고 사실관계에 따라 체계적인 대응책을 마련하셔야 합니다. 법무법인 은우는 가상화폐 구매대행 코인 마이닝 알바 사건에서 무혐의 및 불송치 처분을 이끌어낸 다수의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로펌 은우와 빠른 상담부터 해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